같은 현상이지만 뭐 다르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변화하는 거는 기존의 노동법이라든지 복지 체계를 가지고 그 조금 강화하면은 충분히 사람들의 삶의 질을 좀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거는 그 임계점을 지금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복지 체계 자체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떻게 <laughs> 백승호 교수님 특히 좀 궁금합니다.
네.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금 우리가 흔히 플랫폼 노동도 특수고용 형태의 종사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특고가 사회보험에 얼마나 적용되고 있냐 이런 통계를 보면 가톨릭대 조동문 교수님이 연구한 내용에 따르면 산재는 12%, 그다음에 고용보험, 공적연금, 건강보험 7% 정도가 지금 특고가 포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고라고 하면 특수고용직 노동자.
예, 특수고용직인데 지금 이제 플랫폼 노동도 전형적인 특수고용이거든요. 근데 플랫폼 노동은 더 열악한 거죠.
네. 보통 뭐 어디가 포함되죠? 특수고용직 노동자에.
대리기사도 있고, 지금 9개 직종이 특수고용 종사자거든요. 학습지 교사, 점프트럭 기사, 그다음에 신용카드 판매인, 그다음에 대리기사, 그다음에 라이더, 골프장
캐디, 예, 캐디.
골프장, 네.
캐디, 이렇게 해서 9가지 정도가 있는데 플랫폼 노동 중에는 배달앱이 지금 들어와 있나요? 배달앱 라이더들이?
아, 라이더 같은 경우에 이제 퀵 서비스 아래로 들어가서, 네, 들어가 있습니다.
퀵서비스 아래로 들어와 있죠. 예, 그러니까 이 특수고용, 그러니까 플랫폼 노동 중에 퀵서비스 아래로 들어와 있는 라이더 이외에 다른 많은 특고들이 플랫폼 노동들이 있는데 이들은 아예 카운트도 안 한 비율이 이제 요 정도니까 실제로 플랫폼 노동자들이 사회보험에서 가입해 있는 비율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사회보험에 일종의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이 생긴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사회보험 같은 경우는 근로계약 관계가 명시되어야지 보험료를 내주는 사장님이 있고 그다음에 보험료를 내는 노동자가 있는 건데 그 관계가 아예 깨져버렸기 때문에 기존의 사회보험 방식으로는 플랫폼 노동자들의 소득 보장의 문제를 해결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음, 음,
이게 첫 번째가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플랫폼 노동이 과연 아까 미래의 노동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랫동안 지속될까?
음,
이거에 저는 약간 의문을 갖고 있어요.
음,
지금 예를 들면 배달 같은 경우도 지금 아마존에서는 무인으로 하겠다고 나와 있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음식 배달 같은 경우도 다 무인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은 갖추어져 있다고 합니다.
음.
기술적으로는. 이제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이제 향후 10년, 20년 후에는 아마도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배달앱 중심의 라이더들이라고 표현하는 플랫폼 노동은 사라질 수도 있다.
아, 교수님은 그러니까 플랫폼 노동이라는 것 자체가 그 일자리가 사라지는 과정에서 나타난 현상이다.
네. 중간 단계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특히 우리나라에서.
없어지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네.
고용 형태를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나중에 일자리가 없어질 때 그냥 없앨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지금 이렇게 열악한 노동 환경에서 낮은 임금을 받고 사회보험에서 배제되어 있는 플랫폼 노동자들이 그나마 할 수 있는 플랫폼 노동 일자리도 없어지면 이제 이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제 요게 이제 고민되는 거고요. 그때 필요한 것이 이제 기본소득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제가 딱 떠오르는 게 하나 있는데 이명박 정부 때 그 공기업 효율화 한다고 해서 공기업들마다 다 이제 이 인력 구조조정안을 다 내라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도로공사에서 그 smart tolling 시스템 도입한다고 하면서 그 요금 징수원들 있잖아요. 그 톨게이트에 그분들을 외주 그 하청업체로 그때 아마 하청업체 정규직이었는데 그때 처음에는 어쨌든 이렇게 본사에서 분리해서 고용을 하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분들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연세가 드시고 하니까 새로 충원을 하는데 충원할 때는 비정규 계약직으로 충원을 하다가 아마 그게 당연히 smart tolling 시스템이니까 다 없어지잖아요. 징수원들이 다 하이패스를 달고 다니면은 요금 징수원 없어지니까 없어질 것에 대비해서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이라는 게 유력하게 보이기 시작한 게 한 2, 3년 전부터 그렇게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런 얘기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
네, 산업구조가 바뀌면서 결국은 지금 현재 되게 저숙련 노동자들 중심으로 그 노동이 기계로 대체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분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정훈 위원장님 좀 이렇게 반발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조직을 막 하고 계신데 그 노동이 없어지면
네. 아니 뭐, 꼭 그렇지는 않고, 그러니까 사실은 하루 배달된 플랫폼 노동자들이 플랫폼 노동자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한국 같은 경우는 하루 12시간 주 6일 이렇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좋은 일자리인가 물었을 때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바뀌어야 되는 건데, 문제는 이제 일자리 대체에서 제가 약간 이게 그 생각하는 거는 싸기 때문에 인간으로 쓰는 게 훨씬 싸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대체되기는 쉽지 않을 거다. 예를 들어서 인간의 비용, 노조가 열심히 활동해가지고 투쟁해서 성과를 내면 그때 좀 대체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은 너무 싸서 그럴 유인 동기가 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하고요.
역설적이네.
또 하나는 이제 플랫폼 자본주, 이렇게 전 다른 측면에서 이제 기본소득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뭐냐면, 플랫폼 자본주의에서 이 특징이 이제 데이터 집적인 건데, 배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플랫폼 노동자들이 이렇게 늘어나는 이유는 뭐냐면, 노동자 공급을 충분하게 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노동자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거든요. 플랫폼 자본주의.
노동자 데이터라고 하면 어떤 건가요?
로그인해 있는 노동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기업 가치는 높아지고, 그 다음에 이 한쪽 시장, 공급 시장이 많아지면 반대 시장인 소비 시장도 믿음을 가지고 역시 많아지는 형태입니다. 이거를 네트워크 효과라고 하고 네트워크 외부 효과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사실은 데이터 집적을 통해서 이제 기업들이 성장하는 방식인 건데 이 데이터를 생산하는 생산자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사실 인류 전체의 가능성이 높고 페이스북에 뭐 하나 하나 쓰면은 뭐 닭 먹고 싶다 이러면 이제 닭 광고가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음,
사실은 이 데이터 자본주의 시대의 생산자는 모두인데 어떤 거기에 대한 그 부를 어떻게 나눌 것인가의 문제에 있어서 기본소득이 가장 뭐 효과적이다라는 생각이 있고, 나아가서 이게 이 산업 구조가 이제 가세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방식이거든요.
음, 음,
옛날에는 진짜 사장을 찾아가지고 <laughs> 거기에 때려 박으면 되는 건데, 지금 보시면 배민 같은 경우가 여러 업체들과 네트워킹하는 형태, 원청이라고 이제 쫓아갈 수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잡아낼 것인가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는 이제 플랫폼 데이터에 대한 공적 소유 이런 문제까지 좀 생각해봐야 된다 생각해요.
그렇죠. 예. 음, 음,
왜냐하면은 지금의 플랫폼 회사들은 이 모두 인류가 만든 데이터에 대해서 인클로저 운동하고 있는 거죠.
음,
울타리치기 사적 소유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공유할 것인가가 저희 과제고, 그것의 한 방법으로서 기본소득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이게 원하청 관계 이야기 하시니까 기존의 정책 틀이 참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기존의 틀이란 게 기본적으로 경제에서는 대기업 중소기업 사이에는 공정거래를 통해서 원하청 관계 정상화를 통해서 중소기업으로 돈이 흘러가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노동권을 강화해서 기업에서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기업주로부터 노동자에게 돈이 흘러가도록 하면 노동자가 소비자가 되어서 구매를 다시 더 많이 하고 그러면 경제가 잘 돌아간다는 이런 틀이잖아요. 그래서 공정거래하고 노동권이 중요한 두 축인데 이 분배 쪽에서 보면 근데 이게 공정거래도 작동을 안 하는 거죠. 배민과 이 배달업체, 저 음식점 사이라든지 이런 관계에서는. 그리고 노동권도 작동을 안 하고 이런 상황이네요.
네. 네. 공정거래를 하면은 플랫폼이 비효율적으로 바뀌어요. 독점하지 마라 그런 건데 <laughs> 그러면 한 10개 정도로 쪼개야 되는 건데 플랫폼 회사를.
네. 아, 서울 배민, 뭐 경기 배민, 강원 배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laughs> 네. 소비자들이 그것만큼 이제 사회적으로도 손해고 소비자도 손해고, 그러니까 플랫폼은 이제 독점이 태생적인 거기고 그게 사회적으로도 이익이기 때문에 공정거래가 이게 소용이 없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